비하인드 여기서 처음 밝힙니다만 그 3%의 많은 대선 후보가 나왔잖아요.
네. 네.
그 대선 후보 한 분의 그 프로에 제가 사실은 준비팀이어가지고 코치도 했었어요.
어?
그런데 모든 국민들의 평가가 압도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그 3% 토론이 좋았다고 하잖아요. 그걸 보고 있는 제가 느꼈습니다. 이거는 코치로 되는 수준이 아닙니다. 경제마저도 예, 사실은 경지에 올라와 있다. 그러면 뭐 한국 사회에서 권력을 맡을만 하죠.
그치.
예.
이거 안 궁금할 수 없는데 저희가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이 많이 보시는 채널이에요. 박시동이 본 이재명. 아, 이거 어떻습니까?
이재명 대표의 생애의 어떤 그 스토리들은 우리가 다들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네, 알죠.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그 정말 인간적인 강인한 정신력, 뭐 솔직히 말하면 이게 입지전적인 그런 스토리잖아요.
맞아요.
그런 건 다 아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코로나라는 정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미증유의 사태가 세계를 휩쓸고 우리들 휩쓸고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분들도 힘들어했습니다만 어떻게 세상이 흘러가야 되는지 잘 모르고 막 혼란스러웠었어요.
맞아요.
근데 그때 이제 초기에 어쨌거나 그 신천지 쪽 관련해가지고 주요한 협조가 되지 않아서 피곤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과천인가 그랬을 거예요.
예, 여차저차 저차한 걸 협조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었어요. 저도 그때 지방정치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문자에 규정에 여기 나와 있는 권한이라는 것과 실제로 그걸 행정을 통해서 실현하는 것에 대한 그게 사실 굉장히 괴리가 많을 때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그때 이재명 대표가 그 규정을 찾아내서 여차저차한 뭐 무슨 감독권이 있다, 여차저차한 뭐 감찰권이 있다 이렇게 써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그 권한을 행사하는 게 다 실무단으로 넘겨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도에 넘겨져 있어? 나도 도 공무원이야. 나도 도지사야.
맞아요.
내가 간다. 그리고 그대로 직행했거든요.
야, 레전드였지.
제가 한국 모든 그 지방자치단체, 광역자치단체, 중앙정부까지 다 합쳐서 이런 활극을 보여주는 장을 처음 봤어요.
무쌍.
너무 신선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진짜 행정의 달인이다. 제가 지방정치 12년 해봤습니다만은 그런 자치단체장 본 적이 없다.
네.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행정이, 정치가 저 사람 앞에서 살아 숨쉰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대한민국에 그런 정치는 없을 거예요, 아마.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영원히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극찬인데, 극찬.
예. 그때 잡으러 달려갈 때 이런 분이 권력을 맡아야 된다.
아, 그때 딱 이게 찍 왔구나, 이게.
예. 왜냐하면 실제로 행정을 해보면 엄청나게 많은 켜켜이 쌓여있는 관습들과 법과 제도의 한계 속에서 안주하게 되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이 사람이다.
이렇게 하기 마련이거든요. 안 되는 게 어딨어 라고 하고 행정권의 이 집행력이 이런 거야라는 거를 그 어려운 그 제도적인 걸 다 뚫어내고 보여주는 모습이 예.
오. 그러니까 권력을 필요한 데에 쓸 줄 아는 사람.
예. 포장 좋다.
아, 예.
<laughs> 아, MC 고른 이유가 있네요.
아유, 우리 형님 술, 잘 드시네. 아유. 시동이 형님이 오늘 아침에 축구하고 오셨대요, 운동 삼아. 축구하고 난 다음에는 점심에 맥주가, 예.
맥주죠. 아, 예. 바로 기절각입니다. 이러면은.
그리고 사실은 제가 <clears throat> 경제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도 기억하실 텐데 지난번 대선 때 3프로TV에 나와가지고 모든 대선 후보들이 다 경제 관련해서 거의 2시간 정도 깊이 있는 대담을 나눴지 않습니까?
맞아요.
다른 모든 후보들에 비해서 압도적인 조회수와 평가를 받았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랬어요. 그랬죠.
그거는 제가 이렇게 비하인드 여기서 처음 밝힙니다만 그 3프로에 많은 대선 후보가 나왔잖아요.
네. 네.
그 대선 후보 한 분의 그 프로에 제가 사실은 준비팀이어가지고 코치도 했었어요.
응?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그 프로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제일 잘 알잖아요.
아, 네, 네.
그런데 모든 국민들의 평가가 압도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그 3프로 토론이 좋았다고 하잖아요. 그걸 보고 있는 제가 느꼈습니다. 이거는 코치로 되는 수준이 아닙니다.
아, 자기가 알고 있어야 한다.
예. 코치로 안 돼, 그거는. 거기서 나오는 단어 하나, 수치 하나, 그다음에 거기서 또 그 현장에서 나오는 질문이 있거든요. 그걸 대답하면서 어떤 자료를 인용하고 어떤 비율을 이 사람이 갖고 있는가가 탁탁 튀어나오는데 제가 그때 느꼈어요.
야, 이거는, 그러니까 누가 이거 외우세요 해서 외운 게 아니라 평소에 자기가 고민하고 발전하고 이런 것들이 그대로 담겨 있는 모습.
이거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아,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 그 형님 비슷한 게 여기 서울대학교인가 거기 강연 갔을 때 무슨 경제 관련해서 학생들이 돌발 질문 딱 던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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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재명 대표가 딱 정리하잖아요.
아유, 그거 뭐, 그 어떤 질문을 해도 다 커버 가능하실 거예요. 예, 그게 보좌관들이 사전에 준비시켜도 안 되는 애들이 있잖아요.
거기 이런 데 있는 거지. 안 되는 애들. 예.
그게 누구냐면 이제 대통령, 한동훈, 이런 애들.
<laughs> 아, 그렇죠.
아, 이번에 선거 때 한동훈 하는 얘기 보세요. 말 정말로 저희는 승리를 정말로 이런 얘기 말고는 답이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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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사람들 수준과 준비한 것을 소화하는 수준이 있고 그걸 넘어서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준비조차도 필요 없을 정도로 이미 경지에 올라와 있다. 경제 관련해서. 근데 뭐 이미 법조인이시고 행정을 수십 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건 당연한 건데 경제마저도 예, 사실은 경지에 올라와 있다.
네, 네.
예. 그러면 뭐 한국 사회에서 권력을 맡을만 하죠.
그치.
예. 법과 경제와 행정과 제도를 다 두루두루 섭렵하고 계시니까요.
어쨌든 이제 현안이랑 좀 이어질 것 같은데 25만 원 지원금이다 뭐다 지금 이런 얘기 많잖아요. 그것도 국회 안에서 좀 시끄럽고 또는 보수들이 이걸로 또 엄청 공격을 할 거란 말이죠.
네.
아, 뭐 퍼주기 한다.
예.
경제 전문가 박시동이 본 요런 지원금 뭐 요런 건 좀 어떨까요?
네. 저는 이재명 대표께서 사실은 그런 얘기를 안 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민생지원금을 얘기를 안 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한번 돌이켜 보세요. 언론에 나오는 뭐 경제지를 보고 정부의 발표를 보고 기획재정부라든지 뭐 여당의 뭐 싱크탱크 어디를 둘러보세요. 내수 회복 대책이라고 나온 거 뭐 보셨어요?
아, 못 봤어요.
소비 진작에 관한 정책 뭐 보셨어요?
못 봤습니다.
자영업 위기다, 뭐 서민생활 위기다, 가계부채 위기다, 얼마나 많은 위기를 우리가 알고는 있습니다만 올 1월부터 총선 끝나는 그날까지 국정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이 내놓은 경제정책이 뭐가 있어요? 1000조 이상 어디에 퍼주겠다, 토목공사하겠다, 그린벨트 풀겠다, 원전 경제 해가지고 뭐 원전 살리겠다, 뭐 이런 얘기들.
모세오는 뭐 한강 뭐도 나오더만.
네, 한강에 뭐 하겠다, 그 다음에 용산 개발하겠다, 역세권 관련해서 용적률 올려가지고 토건족들 뜯어 살리겠다, 이런 얘기 말고 지금 정말로 우리 사회에 진짜 긴급하게 필요한 대책입니다 라고 말하는 게 한번 여야 할 거 없이 들어보자고요.
음.
있었냐고요. 없죠. 저는 이걸 먼저 봐야 된다고 봐요.
아.
진짜 경제에서 지금 딱 그 핀셋으로 거기다 주사를 놔야 되는 위기 상황에 대해서 적어도 말하는 사람도 이재명 대표뿐이었다는 거.
예. 아, 그러네.
자, 그래서 이겁니다라고, 그러니까 여기가 위기입니다. 여기에 지금 긴급하게 약을 써야 합니다라고 소리를 지르고 불이 났다고 지적을 하고 얘기하는 사람도 이재명 대표뿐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게 이 약이 어떨까요?
음.
라고 해서 처방까지 냈어요.
네.
일단 처방에 대해서는 둘째치고 이 지적에 대해서 그럼 동의하냐고 난 물어보고 싶어요. 보수 우파들한테.
아, 맞아요.
근데 지금 한다 만다 소리도 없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동의한다 칠게요. 그럼 니들의 대책은 뭐야?
음.
내라고.
아.
대책을 내라고. 그 이재명 대표가 만들어낸 처방전과 너희들이 가져온 처방전과 누가 더 약효가 좋을지 건전한 토론도 좋다.
음. 어.
또 국민들의 선택을 물어봐도 좋고 언론의 검증이나 전문 검증을 받아도 좋은데 아무런 처방도 없고 진단에 동의한다는 말조차도 없는데 처방전을 애써 가져온 사람한테 그거 먹으면 큰일 나.
어, 어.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맞네요, 맞네요. 어. 어. <laughs> 비유가 딱이네.
그거 안 먹으면 지금 죽게 생겼거든요. 예.
아, 맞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 프레임 자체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응, 응. 어, 어, 네.
그럼 이제 조금 더 들어가서 그럼 이재명 대표님이 가져왔던 그 처방전은 그러면 좋은 처방일까? 저는 무조건 좋은 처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경제 여러 가지 위기 포인트 안에서 사실은 이 내수가 풀려야 되거든요.
내수 회복.
소비 진작이 돼야 되고요. 지금 자영업 위기가 엉망진창이에요.
아니, 근데 저도 이런 얘기 들었는데, 제 주위에, 저도 이제 나이가 30대 중반이니까 가게 하는 친구들이 꽤 많은데, 폐업률이 코로나 때랑 비슷하대요.
네. 네. 아유. 더 심하면 더 심했죠.
진짜로.
예, 그럼요. 제가 실제로 느끼잖아요. 경기를. 굉장히 어려워요. 버티질 못해요. 지금 정말로 긴급한 처방이 지금 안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럼 이재명 대표님이 만들어 놓은 그 처방이 그러면 효과가 있을까? 그거는 검증이 필요 없습니다. 이미 효과가 있는 걸로는 예전에 코로나 때에 우리가 전국민 2회 긴급 지원하거나 6회에 걸쳐서 자영업자 긴급 지원하고 여러 가지 대책을 했을 때 이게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 소비를 촉발할까 안 할까?
음.
그다음에 소비가 한 번 일어나는 게 아니고 한 번 일어난 소비를 가지고 다시 한번 그 여력을 가지고 재소비를 하잖아요.
네.
이걸 승수효과라고 하는데 이게 어디까지 가는가? 많은 논문들에서 효과가 있다는 건 검증이 됐습니다. 이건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자, 그러면 두 가지 문제가 하나 있는데, 그래, 내수 회복에 좋을 거고 민간 소비 촉진에 좋을 거고 자영업 위기에 그나마 약효를 빨리 넣어서 풀리게 하는데 요거는 확실해.
그치, 뭐 시장 경제도 뭐 이게
그럼 이제 유일하게 모든 약은 다 부작용이 있으니까 저쪽에서 하는 얘기는 약효보다 부작용이 크다는 거예요. 부작용이 뭔데?
아,
인플레? 야, 한 말씀 더 드릴게요. 이 13조가 풀린다는 거거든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1월 달부터 얘기했던 게 1000조예요. 그리고 그 대책 중에서 만약에 올해 시행되려고 했다면 필요한 게 45조입니다.
어,
이거 13조예요. 그리고 이 정부가 올해 대기업이라든가 부자들에게 감세를 해줘서 세수를 면하게 해서 시중에 있는 돈을 정부가 빨아당기지 않고 내버려두는 거, 그게 77조입니다.
아,
그럼 그거 가지고 지금까지 이게 통화량이 늘었다, 이거 인플레 어떻게 할 거냐라는 얘기 한 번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어, 못 들어봤어.
못 들어봤어.
없어, 없어.
아, 그리고 어쨌든 이거 13조고 지금 그, 예,
예. 그 13조가 문제면 77조 국세 감면 왜 해줬어?
그렇지. 아, 그렇게 되네.
그 다음에 1000조 얘기할 때 왜 단 한 줄의 기사도 안 썼어? 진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13조 가지고 벌벌 떨 정도면 1000조면 나라가 휘청거릴게요. 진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네.
이거 레토릭이에요.
음,
그 정도 다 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경제적으로 얘기하자면 끝도 없고 논문 얘기하고 막 승수 곱하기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지만 이미 이 레토릭 싸움에서 이기고 들어가야 됩니다.
음, 어, 어.
예.
윤석열이 경제를 이렇게 망쳐놨어. 근데 만약에 다음에 이재명 대표, 그러니까 민주정부가 올라갔을 때 이재명이 앉으면 사람들의 기대감이 와! 이재명이 앉았어. 이제 우리는 경제 살았어. 이렇게 생각할 텐데 너무 망쳐져 있으니까 야, 근데 이재명이 앉아도 뭐 별 다를 게 없는데?
네.
나는 이런 걱정을 할까 봐 두려운 거예요.
네. 우리가 정말로 심각했을 때가 또 있었잖아요. IMF를 맞아서 국가 부도가 났을 때 김대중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우셨잖아요.
아, 그랬어요.
솔직히 앞으로 엄청난 고통이 여러분께 있을 거라고 하면서 그 고통이 동감이 되셔가지고 울먹울먹한 유명한 취임 연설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부도난 정부를 안았는데 유능한 정부가 들어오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2년 만에 IMF 극복하고 지금까지도 한국 경제의 발판이 뭔지 아세요?
음.
인터넷, 최첨단 IT 강국을 그때 만들었잖아요.
아, 그 인프라를 DJ, 예, 맞아요, 맞아요.
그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걱정되는 건 뭐냐면 그때 만들어 놓은 한국 사회의 이 잠재 성장 동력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20년, 30년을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그다음에 국가 위기를 금방 극복했고요. 근데 지금 우리 민간 기업들이 뭐 못하는 거 없어요. 솔직히 유수의 국가 기업, 유수의 글로벌 경쟁력을 가진 기업들 많고 국민 여러분들 다 똑똑하시고 근면 성실하고 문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정부 정책, 외교 정책, 대외 경제 정책 이런 것들이 엉망이어가지고 사실 이런 위기를 잘 못 헤쳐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유능한 정부가 들어와서 방향타만 제대로 잡아줘도 금방 좋아집니다.
아, 네.
그런데 또 아까 안타까운 거는 그런 건 1년 있다 고쳐지든 좀 2년 있다 고쳐지든 어쨌거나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고 보는데 지금 이제 글로벌리하게 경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그런 해가 가끔 오거든요.
아,
이게 뭐냐면 사실 지금 최첨단 기술들, IT, 뭐 AI, 또 우주 항공 다양하게 지금 아예 기술이 완전히 그 전 세대와 달라지는, 그래서 산업이 엄청나게 재편되고 있고 뭐 전기차뿐만 아니고요.
네. 네, 형, 예. 네.
요 시기에 이 국제적인 이니셔티브를 잡고 또 버텨줘야 이 파고가 이어질 동안 한 20, 30년 지금 우리가 경제의 어떤 그 주도권을 잡는 것처럼 이게 갈 텐데 이 시기를 놓치면 다음 파고를 준비할 때까지 기술 선진국이 안 될까 봐 마침 지금 윤석열 정부가 있는 동안에 세계 경제의 물밑 흐름들이 너무 바뀌고 있는 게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아, 아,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지금 3년은 너무 길다.
아.
지금 당장 유능한 정부가 들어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그러면 딱 이 생각, 만약에 이 방송을 누군가 이제 힘이 있는, 권력이 있는 사람이 보고 있다면, 저 박시동 저 친구 말 잘하는데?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나중에 민주정부가 딱 들어왔을 때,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기재부 장관이나, 아이고 박시동 시켜! 그러면 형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사실 제가 뭐 작은 정치이지만 정치도 해봤고 여러 일을 많이 해봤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국회의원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저는 이게 배지나 무슨 장, 하다못해 기관장, 뭐 높은 자리 이런 거 전혀 관심이 없고요.
아, 관심이 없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자리는 두 자리인데 다 제가 이 수많은 정치 경제 일을 많이 해보면서 한 번도 경험 못한 일이에요.
오, 두 개.
청와대.
아, 청와대.
예, 아 그때 들어갔어야 되는데 오라 그럴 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상상.
상상이에요. 국정원.
국정원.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해요.
아니 그냥 궁금해 이거는.
맞아요. 저도 심리전 이런 거 되게 궁금해 하는데, 예,
예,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끼리 어차피 지금 술 먹는데 말도 안 되는 둘이 앉아서 얘기하는 거지만 예를 들어서 좋은 자리, 의미 있는 자리 한번 너도 이제 공익을 위해서 뭐 해봐라 라고 하면 저는 이제 청와대 같은 거는 관심이 있습니다.
예, 그냥, 그치.
근데 가서 뭐 할 거냐면 힘 있는 자리 말고요. 아 진짜 머리 쓰는 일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뭐 하고 싶은지 아세요?
뭐요?
진짜 대통령 운전기사.
아, 대통령 운전기사 하면,
조금 뻥을 좀 보태면 의전팀.
의전팀.
옛날에 그 천호선, 제가 천호선 대표님하고 친하거든요. 천호선 대표님이 청와대 대변인도 했지만 그 전에 의전팀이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 수행 의전 같은 거죠.
예.
왜냐면 그분들의 동선이 갖는 의미 같은 게 또 따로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우리가 보통 분들은 잘 모르지만 진짜 VIP들의 의전의 세계가 따로 있거든요.
아,
전 알잖아요. 근데 그걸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직접.
재미로. 그 다음에 이제 국정원은 그냥 네가 뭔데? 몰라요. 그냥 궁금해서 얘기한 거예요. <laughs> 국정원 애들 어떻게 살고 있는가 궁금하지 않아요?
오케이. 그러네, 맞아.
예, 예, 예.
아이, 좋습니다, 형님. 아니, 안 그래도 형님 나오신다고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니까 몇몇 분이 질문을 좀 올려주셨는데, 시청자 질문 타임.
아, 그래요? 네. 네네네.
이름성님이 달아주신 답변입니다. 혹시 이번 지방선거에 고향 시장으로 나오실 생각 있으신가요?
보통 분 아니십니다.
<laughs> 아, 예, 대단하시네.
대단하십니다. 예. 네. 네, 여기서 밝힙니다만, 예, 예, 지난 선거 또 돌아올 선거에 대해서 지금도 사실은 저를 후보군에 올리고 어디서 돌아가고 있다는 얘기는 제가 듣고 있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일단 예, 사양하겠습니다.
이름성님입니다. 네. 아직은 생각이 없으시다.
예, 예.
자, 세이한님 질문입니다.
축구 선출이셨다는데 요새 공 좀 차시는지 궁금하네요. 자, 이거는 뭐 요거 하기 전에 축구하고 요거 한잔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근데 제가 운동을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네.
그래서 축구는 초등학교 때 선출을 맡고요. 공놀이 관련해서 제가 제일 클럽이 많이 들어가 있을 때 제가 들어가 있는 팀을 봤더니 13개 팀이 들어가 있어요. 축구 3개, 농구 2개, 뭐 야구 2개, 골프 4개, 배드민턴 2개, 탁구 하나 이런 식으로 모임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구기 종목을 엄청 좋아하는데 옛날보다 잘은 못해요. 왜냐면 이제 군대에서 그 남자들이 가장 그 과욕을 많이 하는 게 휴가증 걸렸을 때.
아, 저 그러다가 저 어깨 탈구돼가지고 지금도 어깨 빠지면 제가 끼거든요.
군대 축구에 목숨 걸죠. 저도 군대 축구 하다가 너무 잘하니까 우승해야 사단장 휴가 받고 이러잖아요.
<laughs>
그때 막 죽기 살기로 하다가 십자인대가 끊어졌어요.
아,
그래갖고 오른쪽 왼쪽 무릎 수술을 2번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만큼 잘은 못해요.
형님이랑 저랑 이게 형님, 저랑 형님이랑 공통점이에요.
예.
저도 휴가 걸고 축구하다가
우리 보훈처 보고 있나?
네.
우리 군이 이렇게 만든 사람.
네, 아, 진짜로.
<laughs> 국가보훈처 뭐 하나 모르.
아. <laughs> 맞습니다.
그죠?
예.
저는 군대에서 수술 2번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만큼 잘은 못하고 지금은 이제 입축구로.
아, 입축구.
나 선출이 아니고 입축구로. <laughs>
그래도 잘하시니까 뭐. 예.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안 선생님, 경제가 어려워지는 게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경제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주식을 조금씩 처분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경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조언 좀 해주세요.
네. 네. 주식을 조금씩 처분하고 있다는 말씀이 좀 딱 걸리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그 상식적인 내용들이 좀 있어요.
주식까지 팔고 계시네요. 예. 예.
근데 그거를 반대로 하셔야 된다. 어떤 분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야, 내가 배웠다 이거야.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래. 그래서 탁 하면서 제가 포트폴리오 이렇게 나눠놨대. 섹터별로 해가지고. 그래서 총액이 얼마인가 봤더니 예를 들면 2천만 원이야.
네.
제가 그랬어요. 포트폴리오를 나눌 수 있는 바구니가 안 돼요.
아.
몰빵하세요. <laughs> 그랬더니 자기가 배운 게 다르다는 거야.
<laughs> 어.
아니 리스크 헤지도 해야 되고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데 나보고 몰빵하라는 거냐. 저는 반대로 얘기하는 거죠.
아.
이거 나눠봤자 얼마 되지도 않아요.
<laughs>
<laughs> 2천만 원을 너무 소액이라고 얘기해서 좀 죄송합니다. 그런 뜻이죠. 뭔지 아시겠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역발상, 그 나한테 맞는 전략은 다 따로 있거든요. 만약에 이 선생님께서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려워. 그래서 주가지수 이게 뭐야. 다른 나라 세계 시장에서는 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우리는 뭐 상승률이 이렇게 돼 있잖아. 나 팔았어. 그때 사셨어야죠.
<laughs> 아, 그러니까
근데 굉장히 어려워요. 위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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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야수의 심장으로 사고, 된다 된다 할 때 거꾸로 그때는 못 사면 또 약간 포비아거든요. 나만 리스된 것 같은 포비아 있잖아요. 근데 그때 개미들이 달라드는구나, 대중들이 달라드는구나, 이거 던진다. 그리고
오히려 역발상이, 야, 이게 포인트네.
꼭지까지 못 본 거 좀 아쉬워하지 마시고, 아 그때 좀 버틸 걸, 그런 거 아쉬워하지 마시고 어깨쯤 돼서 과감하게 던지고. 짧은 재테크 강의, 진짜 강의는 유료로 모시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어디 가야 볼 수 있어요, 유료로?
<laughs> 불러주십시오. 5만 원이면 갑니다.
아, 예.
트로트로 부르고 거꾸로 재테크 상담을 뒤로.
<laughs> 아, 메인이 트로트고.
<laughs> 비싼 기업 강연들 많이 들어오는데 그런 거는 좀 강연료를 안 깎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시민단체, 그다음에 우리 학생들, 저 먼데 이런 데 있어요.
아.
그런 데 있죠. 공익재단 이런 데는 돈 안 받고도 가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건 편하게 좀 불러줘. 왜냐면 진짜 우리 진짜 경제 얘기 좀 참 잘못된 정보들 또는 경제 상식 이런 거 쉽게 설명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진짜
근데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나 우리 시민단체 하고 있는데 우리 예를 들어 저기 어디 시골에 우리 지역위원회 민주당 지역위원회인데 나오면 한 20분 와. 괜찮아요. 그런 거는 돈 안 받고 갑니다.
근데 진짜
그거 과감하게 좀 불러줘. 왜냐면 이걸 좀 퍼뜨리고 싶어요.
시동이 형이 진짜 돈이랑 상관없이, 왜냐면 그런 사람 꽤 있어요.
예. 예.
아, 나 얼마 안 주면 안 가. 이런 사람들이 사실 90% 이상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형님의 진짜 이 마인드와 인성이 정말 공익에 헌신하고 경제의 심각성을 알리고자 이런 활동도 오늘 진짜 진정성이 확 느껴지실 것 같아요.
예, 예. 네네네.
아니 아까 딱 1부에서도 그랬지만 경제 강의 500만 원 준다는 거 나 안 갈 수 있는데 트로트 와서 5만 원 줄 테니까 불러달라?
네.
나 이거 가겠다. 이거 가야 된다. 판단하실 거예요, 시청자분들이.
네네네.
아무튼 형님 오늘 벌써 지금 1시간이 훌쩍 넘었어요.
네. 아유, 예.
형님은 한 2시간 불러야 되겠다 이거.
나중에 노래방에서 만나요.
아 형님, 저 진짜 저 한 달에 2번은 꼭 갑니다 노래방.
<laughs>
예. 마지막 인사를 또 나눠야 되는데 그 전에 저희가 또 이게 중요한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바로 광고!
아, 또 있습니까?
아, 광고 두 번 있습니다.
2부, 아까 이거, 2부님 또 해야지.
<laughs> 아, 이거 형님 이거 하나 더 드세요.
예. 네네네.
자, 여러분들 이번 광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재구매하시는 간편한 기력 회복.
아직도 그림자지잖아요.
아, 그래? 아, 또 그림자가 또.
상품에. 상품에 그림자지입니다.
예,
<laughs> 아임굿.
죄송합니다.
예. 네.
죄송합니다, 형님. 예. 네, 이렇게 읽을게요.
그렇죠.
자, 이번 광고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재구매하시는 간편한 기력회복과 숙취해소의 특허를 받은 바로 온가족 과채음료, 바로 이 아임굿입니다. 간에 좋은 녹조류인 스피루리나를 통해 식물성 단백질 음료로 개발을 처음 시작하여 추가로 패션 후르츠와 미나리, 그 사양 벌꿀 등을 넣어서 과채 음료로 한 포에 완성했습니다. 형님이 드신 그 한 포면 비타민 5종, 미네랄 6종, 아미노산 18종 총 30종에 가까운 성분이 무려 이 한 포에 들어가 있다.
아, 이거는 과학기술의 혁명입니다.
혁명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한 포로 평소에는 기력 회복 음료로 드시면 되고, 이렇게 음주 전후에는 숙취 해소 음료로 여러분들 딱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리뷰 하나 짧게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참고로 리뷰가 평점 5.0점 만점이란 얘기입니다.
많죠?
예.
아, 이런 게 한국 역사에 있었나요? 이런 상품이?
진짜 거의 없죠. 왜냐면 보통 높은 것도 4.8, 4.9, 4.7 이러잖아요.
아, 네.
이거는 여러분들 5.0. 그러니까 먹어본 사람들은 다 만족한다.
다 만족한다는 거구나. 아, 맞아요.
바로 그 얘기입니다.
예.
먹고 나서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냉장고 가득 채워놓으니 이제 마음이 편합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냉장고를 가득 채워놓으니까 마음이 그러니까
야, 나보다 고수다. 저도 이거 자주 먹거든요. 냉장고를 채워넣었어야 되네.
진짜 이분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술 먹은 다음날 효과가 확실히 좋으며 피로감이 확실히 덜합니다.
예.
아무튼 좋은 제품 감사드리며 이건 정말 대박 나셨으면 하네요.
네.
이런 리뷰가 있었습니다. 이 아임굿은 사장님이 민주 진영에만 광고를 하세요.
아, 애국열사시군요.
맞습니다. 저쪽 진영은 안 해.
아.
뭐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laughs> 예.
여야 할 것 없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보 보수, 그렇죠?
후원 개념이니까 그럼 우리도 이분들 후원해서 재벌 만듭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구매로 후원을 해주신 이런 분들이 잘 돼야 저희 진영이 연대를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희 이런 작은 방송도 좀 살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아임굿이 2024년 총선 특집으로 187석을 기념하여 두 세트 가격을 18만 7천 원으로 무려 2년 전보다 저렴하게 거저.
아이고야, 거저다 거저. <laughs>
여러분 물가 상승률 형님 그렇잖아요.
예.
물가 상승률.
그러니까요. 2년 전 가격으로 한다는 게 지금 말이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한 세트, 그러니까 6박스를 11만 원에, 두 세트 12박스를 18만 7천 원에 무려 2년 전에 비해서 한 3만 원 정도 더 저렴.
또 할인을, 추가 할인까지 또.
그렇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민주진영에서 구매하실 경우 33%에서 최대 44%까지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네.
쿠팡과 네이버 등에서 사면 여러분들 너무 비싸요. 반드시 010-9129-0880 여기 번호 나가고 있을 텐데 여기로 문의를 하셔서 정치오락실 보고 전화했습니다 라고 하시면 아마 할인율을 최대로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아임굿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형님, 그래서 아무튼 오늘 많은 얘기 나눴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좀 할 말씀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 위로도 좋고 뭐.
네. 정치 오락실에 일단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유명하신 분들이 나왔는데 제가 이거 나와서 독자님들에게 무슨 좋은 말씀을 드려야 되나 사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폐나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영광이죠. 아, 네, 네. 아, 너무 재밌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일단 좋은 훌륭한 분들한테 정치 얘기 많이 듣고 저 같은 사람한테 오락 얘기 많이 들었다라고 좀 좋게 봐주시고요.
저도.
앞으로 이 프로도 더 잘 되시고 좀 정치를 우리가 언제나 오락같이 즐긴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 정치 오락실인데, 와, 형님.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보통이 아니시네.
그리고 앞으로 우리 후배님 방송 많이 성원해 주시고 기회가 되면 또 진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노래방 대첩으로다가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또 노래방 언제든 가도 되나요?
네네.
아, 좋습니다.
<laughs> 예.
예, 뭐 막잔하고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